안녕하세요, 장난감입니다. 저희 보험 찾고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만 보면 바로 터닝메카드W 신제품 윙피닉스 엄청 많이 파는 곳인데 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는 신제품 세트. 도라다 도라. 디스크 캐논, 카울, 우와 싸다. 마루, 안돌 매지션, 두스코, 고브. 오, 카울 싸다 싸. 자, 그리고 또 있어요. 고객 감사 세일하고 있군요. 우와, 엄청난 가격에 지금 세일을 하고 있어요. 자, 필요하신 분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터닝 메카, 터닝카 자이언트 스타터. 자, 이런 것들도 있고요. 우와, 주니어 시리즈가 4,900원 밖에 안 해. 우와, 싸다 싸. 우와, 많이 싸졌다 진짜. 자, 메가 스파이더도 있고요. 디스캐논 HG 유니언 세트, 타나토스 RC, 에반 RC도 있네요. 우와. 자, 그리고 여기 또 있어요.
근데 없나?
여기
경찰차 있는데?
볼카,
경찰차 있는데 없나?
아라게, 여기는 버키, 볼카, 오, 크라켄. 우와, 많이 샀다. 도라, 볼카, 카이온도 많이 싸네요. 우와. 자, 미니카 세트도 있고요. 배틀 딱지. 이건 주니어인데 왜 안 싸지? 주니어 이거는 그만큼까지 할인을 하진 않네요. 그리고 그리폰 토킹카, 스핑크스 토킹카, 팝업볼, 레카드 레이더, HG 피닉스, 사인을 하고 있어요. HG 타나토스 할인하고 있네요. HG 에반, 오, HG 피닉스도 많이 할인하네요. 테로도 그래요. 메가 스콜피온, 타나토스 RC, 에반 RC, 오, 윙피닉스다. 붉은 달의 주인 윙피닉스. 자, 신제품인데요. 역시 이렇게 차에서 윙피닉스가 발사하는 그런 신제품이랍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여기 엄청 많아요. 필요하시면 이리로 와보세요. 우와, 많이 있다. 자, 이렇게요. 메카밴드, HG 그리핑크스도 세일하는 중이네요. 그리고 보세요. 가격표가 이렇게 두 개가 붙어있어. 자, 여기는 윙라이온도 할인 중이고요. 우와, 메가 에반도 있고요. 메가 스파이더 할인 중이고요. 메가 테릭스도 할인. 테이머 스케이션 캐리어 컬렉션 세트도 있고요. 트레인 스페셜 캐리어 세트도 있어요. 자, 메가 테릭스, 메가 스파이더, 메가 스콜피온. 왜 이거는 할인 안 하냐? 또 있어요. 우와, 고객감사 세일대전. 우와, 터닝메카드 HG 피닉스가 9,900원, 헤로도 9,900원, 주니어들은 4,900원. 우와, 좋겠다. 엄청 많다. 여기 또 있어요. 고객감사 세일대전. 메가테릭스, 메가 스파이더도 세일하고 있네요. 우와, 디스캐논, 가고토스 이렇게 써졌어. 구르기, 볼카, 메가 디스캐논 극장판, 디스캐논, 볼카, 트램, 타돌, 마루, 푸키, 다이크도 9,900원, 투스코도 9,900원, 카이온도 9,900원, 데스퍼도 9,900원, 디스크 캐논, 볼카, 크라켄, 고브, 샘플, 트램, 퍼키. 자, 또 있어요. 신제품 치르맵이다. 우와, 댕댕 제가 리뷰했었죠? 트램, 아머피, 푸킨. 우와, 하이드론 9,900원, 아머피트, 게리온. 우와, 카울도 아머피트, 디스캐논, 푸르기도 9,500원, 고브, 고브, 디스캐논, 바이크도 9,500원, 트램, 볼카, 아라게, 데스퍼도 9,500원, 크라켄도 9,900원, 고브 이렇게 있네요. 자, 이것은 어딜까요? 바로바로 이마트, 아니, 롯데마트 수지점 토이저러스요. 필요하신 곳에서 구경하면 좋을 것 같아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빠이빠이.